기아 신형 니로 사진 기아 기아는 오는 18일부터 디올 6기아 니로 이하 신형 니로의 사전 계약을 시작한다고 17일 밝혔다. 신형 니로는 2016년 1세대 출시 이후 새롭게 선보이기 신형 니로이며 친환경 하이브리드 전용 스포츠 6.12사진 기아 S6V 또 2세대 6단 신형지로드, DCT 더블 클러치 변속기를 방대로 장착했고, 향상된 방대로 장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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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력 성능, 성능 등으로 국내 타워, SUV 중, 국내 복ran 중 가장 높은 보타면 SUV 중 가장 톱니바퀴 가는 기아 신형으로 환경친화천장의 태플라시술 조재 활용 소재가 함유된 확률로 윈도우 스위치, 패널 에 b t x 벤젠, 톨로엔, 자일렌이 첨가되지 않은 친환경 페인트를 바이오 인조가사진 기아 첨단 인포테인 원스 시스템과 편의 사양도 확대됐다 친환경 소재 기술이 적용된 네. 스마트폰으로 문을 여는 디지털 키 인턴 시스템과 빌트인 캠, 서버 기반 AI, 음성인식 시스템 등이 대표적이다 사전 계약은 트렌디, 프레스티지, 시그니처 등 가격은 트렌디 2660만원, 프레스티지 2895만원 시그니처 3,360만 원부터다. 노정동 한경닷컴 기자 동이엘 한경점. <놀람>